음, 스마일 꽃을 음, 풍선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똑같은데 어, 중간에 한 가정만 틀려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풍선 안에 넣어주세요. 원하는 위치에 고정을 하면서 넣는 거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스마일 꽃은 다 좋은데 꽃대를 자를 수가 없어요. 너무 굵고 자르기에 너무 힘이 들어서 요거를 일단 묶는 것까지는 똑같아요. 여기 이백육십 요술풍선을 반을 잘라주세요. 그래서 적절한 위치에 묶어주세요. 매듭은 두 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불필요한 데는 잘라버리고, 여기서 원래 니퍼를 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그러면 잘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구부려 주세요. 구부릴 때는 일정하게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해주셔야 나중에 꽃들이 정중앙에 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스마일 꽃풍선을 잘 넣어주신 다음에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예쁘게 만져주세요. 그리고 이런 잎사귀 부분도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게 하면 좋거든요. 그리고 묶었을 때를 생각해서 꽃대 같은 것도 보이지 않게 잘 정리를 해주시고 이제 풍선을 불도록 하겠습니다. 주입구 부분을 꽉 잡은 상태에서 불어주세요. 그래서 바람이 빠지지 않게 잘 잡고 여기 부분을 늘려주세요. 주입구 부분을 늘린 다음에 묶어주세요. 최대한 꽉 묶어주시고 요 꽃들이 요 구멍 안으로 쏙 들어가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잘라놨던 나머지 이백육십 풍선으로 다시 묶도록 하겠습니다. 묶을 때도 최대한 요런 라인이 안 보이게 정중앙에 꽃들이 오게 배치를 한 다음에 묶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매듭은 두 번을 해야지 바람이 새지 않습니다. 나머지 풍선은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다 풍선이 완성이 됐어요. 이 상태에서 손잡이에 끼워주시면 끝이 납니다.